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지금 제가 갤럭시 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키보드, 마우스 조작을 통해서 이렇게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태블릿인데 이렇게 터치를 통해서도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노트북처럼 키보드, 마우스 조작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태블릿의 크기는 18.4인치인데요. 보통 13인치 노트북, 맥북 같은 경우, 그리고 15인치 이 정도 노트북을 생각하셨다면 상당히 큰 태블릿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노트북도 18인치도 있죠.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앱을 보면 기본 앱들이 쭉 있고, 그 다음에 삼성에서 사용하는 삼성 프리미엄 앱이라고 해서 삼성에서 제공해주는 앱들도 있습니다. 구매하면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앱들이 있다는 걸 좀 소개시켜 드리고, 개인적으로 이게 지금 같은 통신사 LTE, U 플러스 LTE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제가 지금 좀 헤맸는데, 유플릭스나 비디오 포탈이 있습니다. 비디오 포탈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TV 같은 거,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소리를 지금 꺼놨고요. 제가 출근할 때 TV 같은 거 많이 보는데 이렇게 큰 화면으로 이렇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JTBC랑 TVN 등등등 다른 채널들이 있어서 볼 수가 있고, 보시면 바로 영화 같은 거를 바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바로 실시간 재생, 다운로드 받지 않고 바로 볼 수가 있고, 요즘 뜨는 것들 영화 뭐 있나 볼만한 거, 그리고 탑 22에 어떤 영화들이 있나, 나의 절친 악당들 등등이 있고, 이렇게 해서 동영상 재생하기 좀 괜찮다는 거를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이걸로 웹서핑을 해야 되는데 라고 하면, 크롬 앱을 한번 띄워보죠. 기본 앱 말고 크롬 앱을 띄웠는데, 다음은 이렇게 모바일 페이지로 보기 말고 PC 화면으로 보기를 했을 경우에, PC 화면을 했을 경우 해상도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잘 보여집니다. 아, 그렇구나 라고 했는데, 웬걸 이렇게 뒤로 네이버 화면을 봤더니 네이버는 분명히 모바일 페이지로 봤을 때는 이렇게 화면이 모바일 화면에 맞게 나오는데 해상도가 좀 그렇습니다. 이게 저는 노트북이니까 노트북처럼 써야 되는데 화면이 이렇게 커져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불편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화면이 너무 크니까 익숙하지 않죠. 근데 안드로이드에서 해상도를 줄일 수 없으니까 이걸 길게 눌러서 듀얼 화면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듀얼 화면으로 뭐 아무거나 하나 띄워놓고 화면 크기 한 요 정도 이렇게 늘려놓으면 네이버 페이지도 이렇게 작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다음은 이게 반응형 그 페이지라고 하는데 화면 크기를 이렇게 크기에 따라서 줄여주는 건데 네이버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좀 안 맞더라고요. 지금 네이버는 좀 안 맞죠. 예, PC 화면 포기해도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는 두 개의 앱을 띄우는 화면인데 이렇게 화면을 줄여줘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팁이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혹시나 모바일 웹서핑을 할 때 좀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은 해상도를 이렇게 조정해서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아니면 다음이나 이런 다른 포탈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이버 앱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 외에 이제 게임 같은 거 실행을 한번 해볼 텐데, 예, 게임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소리를 다 지금 꺼둔 상태라 좀 그렇긴 한데, 예, 상단 부분에 소리 켜놓은 부분 있고 게임 시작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게임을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눌러서 바로 게임 경주. 예, 그래픽감을 좀 보여드리기 위한 건데, 일단 해상도가 크니까 이렇게 핸드폰으로 하던 것보다는 확실히 실감감이 더 큽니다. 실감감이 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게임도 잘 돌아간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스터를 써서 빠르게 게임을 진행해서 우승으로 이끌어 보겠습니다. 예, 내가 더 빨리 왔지. 예, 이렇게 해서 단거리 속도를 하는 건데 어쨌든 제가 이겼네요. 이겼고, 예, 게임감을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했습니다. 예, 멀티태스킹 이렇게 해서 하단에 있는 것 중에서 이렇게 앱들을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끄고 켜고 바로 이동할 수 있고, 이 부분을 길게 누르면, 네, 화면을 분할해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갤럭시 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예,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측면에, 예, USB 연결할 수 있는 마이크로 USB가 있고, 그 다음에 전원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뒷부분에 유심 넣는 부분하고 추가적인 외장 메모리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무릎에 놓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무릎에 놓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디자인이 좀 독특하다는 걸 얘기 드리고 싶은데, 옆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무릎에 놓아도 될 만큼 이렇게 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태블릿이니까 또 노트북이니까 이렇게 놓고 사용할 수 있어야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다 윗부분을 이렇게 들게끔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꼭 쇼핑백처럼 생겼습니다. 쇼핑백처럼 생겨가지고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들어보시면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위로 열면은 이렇게 위쪽에 열리고, 밑을 이렇게 닫으면은 위쪽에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위를 이렇게 잡으면 밑에가 열리게끔 돼서 위로 이렇게 세워서 거치할 수 있고, 무릎에 놓을 때는 위쪽에 열리게끔 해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 갤럭시 뷰는 18.4인치로 이렇게 상당히 큰 안드로이드 태블릿입니다. 이게 큰 태블릿인데 들고 다니기 적당하게끔 뒤쪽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들면 됩니다. 이렇게 들면 되게끔 되어 있고, 내려놓고 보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무릎이 놓을 때는 이렇게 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형을 보면 뒤쪽에는 마이크로 SD랑 유심 카드를 넣게끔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게 혼자 사용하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옆 부분을 슬리브 열면 여기 유심하고 마이크로 SD를 넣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보시면 마이크로 USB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 마이크로 USB에다가 일반 USB로 젠더를 하나 꽂아 가지고 연결하는 부분에다가 마우스랑 키보드를 연결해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웹서핑이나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워드 작업 등등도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갤럭시 뷰의 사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